안녕하세요. 미니맘의 다육 산책입니다. 와, 해가 없으니까 쌀랑하니 춥습니다. 어제만 해도 조금 기온이 올랐나 했는데 그래도 겨울은 겨울이죠. 쌀랑하게 추워요. 오늘은 제가 또 기분이 up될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선물을 받았어요. 제가 다 근데 또 어떻게 없는 아이들만 싹 해가지고 왔습니다. 경기도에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오늘 택배가 딱 왔는데 이렇게 선물을 <laughs> 보내주셨어요. 제가 없는 아이들인데 기존에 키워보지 않은 아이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설렙니다. 택배를 싹 풀었는데 요 다육이가 소매에 싹 <laughs> 쌓여져가 있더라고요. <laughs> 좋죠? 다육이가 소매 싹 따뜻하게 쌓여져 왔는데, 야, 이거 뭘까 하고 열어봤거든요. 오자마자 막 뭔가 싶어가지고 딱 열었더니 다육이가 딱 들어있었어요. 경기도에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이제 제가 막 겨울에 고생하고 여름에 고생하고 근데 너무 예쁘게 잘 키운다고 이렇게 보내주셨네요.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제 농장에서 다육이를 이렇게 딱딱딱 잡아오다 보니까 이렇게 언박싱 <laughs> 오래간만에 솜을, 그러니까 화장지 아니고 솜에 딱 쌓여 왔네요. 솜만 여기 다 목자하고 보느라고 좀 풀어봤습니다. 실큐라는 아이래요. 실큐. 이게 철화가 풀렸나 봐요. 철화가 싹 풀려가지고 이제 생화를 막 만들고 있는 중인데 아직 여리여리한 모습으로 이렇게 딱 있는데, 야, 다져지면 너무 예쁘겠죠. <laughs> 군생처럼 빡 되어 있는데, 와, 요거는 좀 화분을 좀 멋지게 한번 심어 봐야 되겠네요. 얼굴이 엄청 많은 아이가 왔습니다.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선물을 많이 주시고 또 옆에서 도와주시고 조언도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힘내가지고 노지 다육생활도 하고 그런데 너무 감사히 잘 키울게요. 그리고 제가 여름에 비욘세가 있었는데 훅 떠났습니다. 외도짜리. <laughs> 요거는 얼굴이 많아요. 작지만 얼굴이 좀 작긴 하지만 그래도 제법 얼굴이 3두? 4두? 뭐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. 목대는 아직 여리여리하긴 합니다. 그죠? 비욘세가 여름에 엄청 까칠해가지고 떠났거든요. 비욘세 무지개 금, 뭐 군생이, 뭐 척신 군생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얼굴이 3개, 이것도 얼굴이 다 치면 거의 4개 되어 있는 아이가 왔네요. 아, 여기 돌기도 싹 올라오고, 요 돌기 있는 거 제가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딱 보내주셨나 봐요. 아이고, 예쁘죠. 예쁘네. 예쁜 분에 딱 심어서 진짜 또 잘 키워볼게요. 그리고 요거는 제가 또 키워보진 않았습니다. 요거는 카카오 팁스라고 하는데 요 아이도 이제 물이 들면 아주 예쁘네요. 제가 품어서 키워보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요 아이가 왔는데 이것도 군생인 것 같아요. 근데 중간에 아이는 좀 통통하니 요렇게 생겼네요. 이렇게 군생으로 딱 되어가지고 자구를 소복하게 달고 있는 카카오 팁스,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보내주셨습니다. 많은 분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요. 분갈이 할 때도 친구 도와주고, 동생도 예쁜 다육이도 주고, 언니도 주고, 주위에서 막 도움 손길을 많이 주십니다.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행복하게 다육생활 하고 있어요. 아이들도 예쁜 분에 앉혀가지고 또 그죠? 선물 받은 아이들은 제가 품어온 아이보다 훨씬 더 정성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. 예쁘게 한번 키워볼게요. 그게 보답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. 이 분갈이 준비해가지고 다시 올게요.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요. 카카오 팁스. 근데 이제 분채 이렇게 왔더라고요. 요거를 제가 물드는 모습은 봤거든요. 근데 키워보지는 못했습니다. 제가 없는 거를 제 영상을 많이 보시고 이제 제가 없는 아이 위주로 이렇게 다 보내주셨네요. 흙이 많이 말라 있는 흙이고, 근데 이제 분채 이렇게 다 왔는데, 요건 얼굴이 하나 크고 밑에 옆에 작은 아이들이 딱 붙어 있는 모습이에요. <laughs> 제가 좀 고른 얼굴, 그리고 좀 군생이니까 요건 또 분지를 좀 하는 아이로 알고 있는데, 조금 더 크게 키우고 싶으면 분을 조금 크게 쓰고, 그대로 다지고 싶으면 그죠, 분을 빡빡하게 쓰면 되겠죠. 다육이도 또 큰 얼굴이 예쁜 아이가 있고 빡빡하게 키우면 또 예쁜 아이들이 또 있거든요. 나름 그 아이들의 성향에 맞게 화분 선택을 해가지고 딱 분갈이를 하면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흙을 좀 겨울이지만 다 털어 줄게요. 저는 할 때 좀 다 터는 그런 성격이어 가지고 흙을 좀 다 털고 그렇게 딱 새 흙에 심을 겁니다. 오늘도 흙은 방울토를 써요. 방울토. 다육이가 방울방울님이 하시는 방울토. 요즘에 뭐 방울토 계속 이제 방울토 덕분에 분갈이를 많이 했습니다. 손 놓고 있다가 시작하면 또 많이 하게 되잖아요. 그죠? 겨울에 이제 심심할까봐 <laughs> 이렇게 또 예쁜 아이 쳐다보라고 보내주셨네요. 흙을 좀 깔끔하게 털고 뿌리 있는데 목대 있는데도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심을게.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. 일단 대충 터는 모습 보여드리고 이렇게 또 깔끔하게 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. 저는 이제 막 겨울에도 이렇게 조금 긴 뿌리들은 정리를 해서 심어요.
한번 할 때 좀 손을 딱 봐서 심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. 하엽은 좀 떼가지고 올까요? 그럼 일단 하엽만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올게요. 뿌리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했어요. 깔끔하게 정리하고 이제 보니까 하다 보니까 여기 중간에 얼굴이 좀 다르죠. 이게 생장점이 없어졌나 봐요. 중간에 보니까 여기 생장점이 없어졌네요. 그래서 여기 자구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여기가 그런데 자구는 옆에 많이 달고 있습니다. 자구 달고 이것도 자구를 많이 다는 아이. 그래서 요 옆에 있는 잎장들은 밑에 쪽 잎장들 있죠. 요건 조금 제가 떼고 이렇게 많이 밑에 쪽에 파묻혀져야 되는 부분의 잎장들은 조금 정리를 해 가지고 심을 거예요. 이제 그건 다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지만 저는 이제 이런 거 좀 정리해 가지고 얼굴을 조금 위에 쪽에 동그란 모양만 남겨놓고 그렇게 심으니까 자구들 있는 쪽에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쪽도 그렇고 밑에 들여다보고 그죠? 막 자르고 어차피 흙에 닿이는 부분이니까 그걸 좀 정리 싹 해가지고 심을게요. 여기까지 하면 훨씬 낫겠네요. 이 안쪽에도 자구가 하나 쏙 있더라고요. 아이도 이제 좀 햇볕을 보여줄 수 있게 이렇게 살짝 벌려서 심고 싶은데, 이게 이제 분이 보니까 뭐 자구를 키우려면은 얼굴을 조금 키우려면 큰 분인데 너무 또 큰 분이 할 필요는 없어 가지고 일단 지금 제가 이 화분을 엄청 많이 <laughs> 쓰잖아요. 잘 쓰입니다. 여기다 살짝 앉혀 볼게요. 아직까지 물이 덜 들어서 연두빛이 많잖아요. 그래서 노랑분이랑 딱 어울릴 것 같으네요. 여기 한번 심어 볼게요. 일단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고 또 화분은 그때그때 또 분위기 전환 삼아 바꿔주는 것도 재밌거든요. 겨울에 너무 할 거 없으면 화분도 살짝 바꿔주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또 겨울도 지루하지 않고 잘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마이크를 잠시 빼놓고는 혼자 또 이러고 있네. 제가 이럽니다. 노랑분에 좀 깔끔하고 산뜻하게 보일 것 같은 분위기인데 저 중간 아이가 생장점 때문에 얼굴이 어떻게 변할지 그것도 조금 기다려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저기서 생장점이 중간에 싹 보니까 없어졌으니까 저기 안에서 자구들이 조금 올라올 거거든요. 올라올 수도 있고 저 아이들이 보통 아르케인 같은 아이들이 생장점이 싹 없어지면서 그 중간에서 얼굴을 싹 내밀어요. 그래서 이 아이도 그럴 것 같아요. 이렇게 일단 좀 잘라서 했는데 요 작은 얼굴을 앞쪽으로 싹 해서 앉힐게요. 그리고 요걸 뒤로 해가지고 중간에 자구가 조금 햇볕도 보고 숨도 쉴 수 있게 잎을 한 개 떼야 되겠다. 부러져 왔고 또 어차피 아예 질 거니까 저건 좀 떼고 이렇게 해서 딱 얼굴 좀 벌려 가지고 심을게요. 방울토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죠? 방울토는 금요일날 실방을 합니다. 2시에 들어가시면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 또 많은 분들하고 대화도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거든요. 들어가셔서 즐거운 시간도 같이 하시고 또 10kg 25,000원인데 20kg 하면 또 택배비가 무료입니다. 그렇게 흙을 많이 사용할 것 같다 하면 한 20kg 시켜가지고 택배비 또 시켜서 사용해 보시고 또 좋으면 또 하시면 되잖아요. 그죠? 뭐 한꺼번에 미리 많이 할 필요는 없고 사용해 보시고 또 괜찮다, 오 이거 우리 집 환경하고 좀 맞네 하시면 또 시키고 또 시키고 하면 되죠. 뭐 요 화분은 또 오르망 화분이에요. 제가 요 화분을 앞에도 시리즈로 받았고 이번에도 받았는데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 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키우고 있는 아이들하고 크기도 좀 딱 맞고 사용감이 참 좋거든요. 그래서 요 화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곳곳에 요 화분이 딱 놓여져 있거든요. 가격대가 아무리 착하고 해도 우리 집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분들이 좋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잘 보시고 아우, 저 정도 사이즈도 저하고 좀 맞다, 우리 집에 아이들하고 하면 특가할 때 딱 품어서, 지금 뭐 분갈이 힘드시면 늦겨울 이제 봄 좀 되기 전에, 이른 봄 되기 전에 그때 분갈이 살살 하시면 되죠. 그래도 겨울에도 이제 실내에 있으면 할 게 별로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저는 2년 전 겨울에는 집 안으로 들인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 겨울 분갈이를 엄청 많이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봄에 좀 수월하더라고요. <laughs> 겨울에 할 일이 없어가지고 분갈이를 엄청 했더니 봄에 좀 많이 수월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얼굴을 살짝 펴서 심었습니다. 자, 이제 다 심었어요. 이제 마사 올려가지고 또 예뻐지는 모습 보면 되겠죠. 자, 이제는 마사를 마감토를 할게요.
제가 이거 받고 풀면서 이제 막 찾아봤어요. 안 키워봤던 아이들은 사실 좀 어떤 모습인지 궁금해서 제가 좀 많이 찾아보거든요. 근데 물듦이 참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겨울이라 힘들지만 조금 겨울 견뎌주면, 추위를 잘 견뎌주면 와 보면은 아주 예쁜 얼굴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카카오 팁스예요. 카카오 팁스. 네, 잘 아시죠? 제가 어떤 아이가 있는지 보통 이제 다 아시거든요. 어떤 종류 좋아하고 어떤 아이가 있는지 잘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쏙 없는 아이로 보내주셨네요. 국민이 좋아하고 <laughs> 이렇게 일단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 요거 살짝 정리해 가지고 또 물강 준비해서 올게요. 카카오 팁스 분갈이 끝났습니다. 노란 분에 딱 앉았어요. 아직 물이 안 들어서 지금 색깔하고는 화분하고는 참 어울리는 듯한데 이제 또 물 드는 모습 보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도 노란색이랑은 좀 어울리잖아요. 그죠? 그렇게 이렇게 딱 심었네요. 이쁘게 관리 잘해서 더 더 예뻐지는 모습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히 잘 키우겠습니다. 요거 언박싱 하면서 분갈이 함께 해봤습니다. 이쁘죠? <laughs> 선물을 이렇게 감사히 항상 고마운 마음으로 잘 받고 있습니다. 잘 키울게요.